기아 EV9 GT는 전기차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모델로 대한민국의 자부심이자 미래 모빌리티의 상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SUV의 형태를 가진 전기차가 아니라 럭셔리함과 강력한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이룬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기아는 EV9 GT를 통해 전동화 시대에도 감성과 퍼포먼스는 공존할 수 있다 는 메시지를 강렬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EV9 GT는 기존 EV9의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지만 훨씬 더 스포티하고 공격적인 스타일링으로 차별화됩니다. 전면에는 기아의 새로운 디지털 타이거 페이스가 적용되어 있으며 그릴 대신 매끈한 LED 라이트 패턴이 미래적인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바디 라인은 풍부한 볼륨감을 유지하면서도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휠 디자인 또한 GT 전용 21인치 알로이 휠로 변경되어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EV9 GT는 럭셔리 전기 SUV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대형 파노라믹 디스플레이와 미니멀한 버튼 구성이 디지털 시대의 감성을 담고 있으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GT 전용 스포츠 시트는 탑승자에게 완벽한 착좌감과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실내 마감 소재는 친환경 가죽과 재활용 플라스틱을 활용하여 지속 가능성과 프리미엄 이미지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조명 역시 상황에 따라 색상과 밝기가 변화하는 앰비언트 라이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의 감정에 따라 분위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부분은 단연 성능입니다. EV9 GT는 듀얼 모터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며 최고 출력 약 576마력, 430kW, 최대 토크 770Nm를 자랑합니다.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5초 만에 도달하며 대형 SUV임에도 스포츠카 못지않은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고성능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토크를 배분하여 코너링과 주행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전자식 서스펜션과 GT 전용 드라이브 모드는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 오프로드까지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퍼포먼스를 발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배터리 기술 또한 EV9 GT의 핵심입니다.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어 1회 충전으로 약 450km 이상의 주행이 가능하며 초급속 충전 시 약 15분 만에 200km 이상 주행할 수 있는 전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기아의 차세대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이 적용되어 충전 효율과 안정성을 모두 높였습니다. 안전성과 첨단 기술 역시 EV9 GT의 강점입니다. 최신형 기아 Drive WISE, Drive WISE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고속도로 자율주행 2단계, HDP 2.0, 자동 차선 변경 보조, 원격 주차 보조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10개 이상의 에어백, 강화된 차체 구조, AI 기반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을 통해 최고 수준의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EV9 GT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이동식 스마트 공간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기아의 connected 서비스 플랫폼은 실시간 내비게이션, OTA 업데이트, 차량 제어, 에너지 관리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며 스마트폰과의 연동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차량 상태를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VL, Vehicle to Load 기능을 통해 외부 기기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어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EV9 GT는 전기차의 한계를 넘어 럭셔리 전동화 SUV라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한 모델입니다. 고성능, 고급스러움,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미래의 라이프스타일을 제시하는 혁신적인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개발되고 세계 시장으로 나아가는 EV9 GT는 글로벌 무대에서 기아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을 다시 한번 증명해내며 전동화 시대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기아 EV9 GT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힘, 친환경적이지만 감성적인 주행, 이라는 모순된 요소들을 완벽하게 조화시켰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SUV가 아니라 운전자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며 한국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상징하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